12월 4일 날 복귀했을 때 사령부를 포함한 육군본부, 국방부 어느 누구도 4일, 5일 저한테 전화를 안 했습니다. 제가 받고 싶은 전화는 딱 하나였습니다. 부대원들 괜찮냐? 다친 사람 없냐? 아무도 얘기 안 했습니다. 거의 혼자서 언론을 보고 기자회견을 했던 겁니다.
아무리 미워도 그래도 얘기 듣고 박수 한번 쳐주는 것이 대화와 타협의 기본인데, 근데 전부 고개를 돌리고 있고 제가 끝나고 악수를 하니까 전부 거부하면서 그 문 쪽에 있는 일부만, 앞면에 있는 일부만 하고.